근데 사업 같은 것도 시작할 때 잘 공부하고 잘 준비하고 뛰어들어야 될 것 같아. 아무것도 아닌데 갑자기 친한 형님이 하자고 해서 요식업에 뛰어들었잖아. 근데 그때 이제 선택이 1년, 2년, 3년 지나면서 힘만 들고, 그치? 같이 잘 살려면 잘 진중하게 얘기를 많이 나눠야 될 것 같아.
막 억압하는 느낌이야, 나한테. 막 억압하는 느낌이야, 나한테.
억압?
막 뭔가 막 굉장히 강제적으로 막 얘기하고 막.
그러면은 여보 앞으로 우리가 50년 이상을 더 살아야 되는데 이런 대화 안 하고 그냥 겉으로만 하하호호하고 그러면서 살고 싶어? 뭐 어떻게 살고 싶어? 중요한 시기인 것 같아 진짜로. 응.
근데 내가 한 번은 이런 생각을 해봤어.
응.
난 진짜 혼자 살 때는 그냥 아무런 걱정이 없었거든.
응. 일이 없는데도 걱정이 없었어?
뭐 방송 없고 뭐 행사도 별로 없고 그래서 힘들긴 했지.
응.
근데 결혼을 하고 이제 내가 책임져야 되는 사람이 생기고 그러니까 걱정이 많아졌어.
응.
어.
뭐 방송도 없고 행사도 없고 식당도 뭐 만약 망했다고 해.
응. 응. 응.
그러면 이게 다 같이 무너지는 거잖아.
응.
무섭지.
응. 근데 그러면서 왜 이렇게 무리를 하면서 사업을 하고 무리를 하면서 벌리는 거야?
아, 근데 그건 어쩔 수가 없지.
어.
지금이 중요한 시기라
응. 어떤 중요한 시기?
뻗쳐나가야지. 어?
뭐에 어떤 점에서 중요한 시기인데?
지금 자리 잡아야 되는 시기지.
가게 아니면
아니, 가게나 뭐나
뭐.
근데 계속 질문을 하신다.
이 배터리가 방전된 거야. 나도.
지금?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응, 응.
아니, 방전이 됐어, 이미.
어떤 점에서? 뭐가? 가게?
아니 모든 게 다 겹쳤다니까.
뭐. 모든 게? 모든 게 다 겹쳤다는 게 너무 둘이 나는
아니, 가게랑 내 개그맨이랑 뭐 이런 게 다 겹쳤다고. 왜 말귀를 못 알아들어.
아니 항상 여보는 두리뭉실하게 뭐 그냥
아, 모든 게 다 그래. 아, 개그맨도 그렇고 가게도 똑같아.
근데 여보 제일 하고 싶은 게 뭐야 지금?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야.
제일 하고 싶은 게 뭐야 지금?
잘 됐으면 좋겠는 것.
아, 그런 애기 같은 질문 좀 하지 마.
애기 같은 질문?
넌 뭐 그렇게 애 같은 질문을 하냐.
어.
난 지금 진지하다니까, 나는.
아니. 응. 그래, 나도 진지한데.
진지한데 뭐 이루고 싶은 뭐야.
어.
진짜 서로.
답을 해주면 되잖아.
뭐야.
그러니까 나의 목표가 뭐냐고.
아, 목표를 내가 세운다고 그게 되냐, 그게?
그래도 소망.
이런 상황도 스트레스야, 지금.
근데 이미 좀 뭔가 되는 일이 없어서 예민하신 것도 있고.
일단 가게는 벌려놨으니까 가게 잘 되게끔 해야지 뭐 하면서.
그러니까 해야 되는데 왜 자꾸 그런, 어?
응.
유아틱한 얘기를 하는 거야.
유아틱이 아니라 아니야, 현실.
어? 아, 내가 현실적으로 생각했으니까 가게를 차리고 어쨌든 고정 수입도 만들려고 하고.
내가 얘기한 거야, 현실. 응, 응. 응. 응, 응, 응. 근데 수입이 안 생기니까 가게는?
아, 수입 생길 때도 있었어.
있었어?
아, 생길 때도 있었어. 아, 네가 막 무시하는 듯이 얘기하잖아.
아니야. 아니야.
뭐 가게 수입 난 적 있어서 뭐야, 그게.
아니요. 난 진심을 다 여보를 막 깔아뭉개고 그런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나 진짜 여보를 위해서 얘기하는 거지. 내가 무슨 여보를 막.
아, 넌 날 위해서 얘기를 하지 않아, 기본적으로.
아니야. 근데 여보는 항상 얘기할 때 나를 왜 무시해? 이렇게 하는데 나는 여보를 무시한 적이 없고 오히려 존중해.
그렇게 느끼시는구나.
항상 웃기기만 해가지고 몰랐어.
다 열심히 살아.
그럼 다 그럼 더 열심히 살아야지.
더 열심히 살아야 돼. 알지?
응. 울어? 눈이 빨개지려고 해서. 눈이 건조해? 어, 알겠.
지쳤어.
건조해.
응.
힘들어.
어.
터졌어, 터졌어.
아, 너무 힘든 게 지금 많이 겹치고 있는 것 같아요.
잘 살았잖아. 응?
에휴.
잘 안 되니까 답답해?
네, 고기 폭탄 나왔습니다. 필터 뺐어.
아, 알 것 같아.
그러니까 서로서로 참.
열심히 살자고.
제가 책임을 져야 되는데 무섭다, 두렵다 이런 말을 하면은 좀 책임감이 많이 떨어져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얘기를 안 하죠.
어우, 나 눈물 난다. <clears throat>
힘들지.
제가 가장이잖아요. 가장으로서 이끌고 나가야겠다 이런 생각도 드는데 요즘에는 이게 힘에 부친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완벽하게 서로의 마음을 이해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앞으로 80년 이상 함께 해야 되는데 동행한다는 느낌이 들었으면 좋겠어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남편도 변하고 저도 변할 수 있으면은 변하고 싶어요.
그래요. 어우, 나도 보면서 울컥해가지고.
아유.
거실에서도 이런 비슷한 대화를 두 분이서 하시다가 갑자기 눈물이 나셨잖아요, 경진 씨가. 왜 갑자기 눈물이 났을까요?
그냥 미안한 감정이 컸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내가 되게 좀 제가 되게 못난 사람인 것 같아요.
아이고.
이야기를 쭉 들어보면 경진 씨는 나태하고 게으르고 뭐 이런 분이 아니라 굉장히 책임감이 강한 분이세요.
책임감이 강한.
책임감의 무게를 지고 그 책임감을 제대로 못 해낼까 봐 그 걱정 때문에 또 어떤 일을 벌이지 못하는 면도 있으신 것 같아요.
네.
왜 사람마다 건드려지면 되게 아프고 견디기 힘든 부분들이 있거든요. 우리 수민 씨는 어떤 부분이 탁 건드려졌을 때 굉장히 힘이 들고 견뎌내기가 어려우세요?
저는 뭐 뭐든지 다 이겨낼 수 있을 것 같고 뭔가 일이 잘 안 되더라도 하면 되고 하는데 남편이랑 가족이 뭔가 아파오거나 스트레스가 받거나 힘들어하면 제가 되게 많이 힘들어요.
가까운 사람이 뭔가 몸이든 마음이든 힘들어하는 걸 옆에서 보는 게 많이 힘드세요?
네.
아, 그래요.
그러면 남편이 힘든다는 말을 하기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
힘드니까 그러니까 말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힘든 거야.
우리 수민 씨는 아주 소중하고 가까운 사람과 오손도손 지내는 게 중요하세요?
네.
힘든 것도 같이 이렇게 무게를 받치고 들어야 난 그거 힘들지 않아. 다만 함께 해야 나는 행복해. 이런 분이시죠.
네.
그래서 아까 힘들면 들어가, 나오지 마. 이게 굉장히 힘드셨군요.
네. 좀 스트레스 받아요.
아, 그러면 나오지 마. 왜 자꾸 나와가지고 나한테 막 이래라 저래라야.
내가 도와주러 나왔으면서 그런 얘기를 들어야 돼? 할 말 안 할 말 있지. 나오지 말라는 말은 이혼에 이거 이 말이랑 저는 딱 똑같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게 마치 너랑 오손도손 함께 할 수 없어. 약간 이렇게.
너는 너고 나는 나다 뭐 이렇게 받아들여져요.
네.
완전 상처였나 봐, 그게.
근데 이제 약간 저도 한 겹을 더 들어가 보면 희노애락을 나눠야 행복하신 분인데 거기서 희노애락 중에서 희와 락은 잘 나누는데 노와 애를 들으면 내가 너무 힘들어 이러면 나누는 것이 제한되지 않을까요?
네. 네, 힘든 거는 그쵸.
네네.
네.
야.
그래서 지나치게 긍정적인 부분이 어쩌면 고려해야 되는 어떤 불안이나 이런 것마저도 이게 너무 불편하고 힘들면 부인하거든요. 부정하고.
네. 회피해요.
네, 회피하고.
네.
거기서 보이는 반응일 수 있단 말이에요. 아니야, 아니야. 무조건 잘 될 거야. 이렇게.
네.
그러면 친구는 딱 이런 사람이 좋아요.
나 대학 갈 수 있을까? 그럼 아니야, 아니야. 당연히 야, 너를 위해 문 다 열어놔서 대학문 막 이렇게. <laughs> 그러면 그 순간은 기분은 좋은데 배우자와는 현실적으로 구체적인 의논을 하고 지내야 되는데 하, 내가 요즘에 돈 때문에 당신 얼마나 내가 힘든 줄 알아? 그러면 아니야, 우리 여보는 잘 해낼 거야, 여보 짱. 좋은 일 있을 거야 이러면 물론 막 쪼고 막 이러는 것보다는 낫겠지만 어쩌면 같이 구체적으로 의논을 하고 해결해 나가야 된다는 면에 있어서 그게 왜 나는 1순위로 가장 힘든 면일까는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경진 씨가 속마음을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많이 오픈을 하지 못하는 데에는 수미 씨 이유만 있는 건 아니라고 봐요. 경진 씨만의 이유가 있어요.
네.
그걸 찾아 들어가야 되는데요. 똑같은 질문을 드려봅니다. 우리 경진 씨는 어떤 점이 건드려질 때 굉장히 아프고 힘들고 견뎌내기가 어려우십니까?
저는 그 경제적인 거가 제일 중요한 사람 같아요. 네, 저희 집이 그때 IMF 때 아버님 그 회사가 힘들어지고 하면서 월급도 막 밀리고 하면서 그 가정이 되게 힘들어졌거든요. 그래가지고 개그맨 시험을 본 것도 2007년도 그때 취업난이 되게 심해서 취업도 잘 안 되고 그래서 아는 형 따라갔다가 이제 개그맨 시험을 받고 이제 시험이 됐는데 이제 월급이 기본급이 70만 원이었어요. 70만 원인데 이걸로는 방을 얻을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힘들게 좀 살았어요. 막 옥탑방, 뭐 반지하방, 뭐 고시원에도 좀 살았고요. 그래서 돈을 정말 열심히 벌어야 된다. 벌지 못하면 쓰지도 말아야 된다. 이런 생각으로 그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
네, 경제적 책임감.
네.
근데 요걸 조금 더 들어가 봅시다. 이제 결혼 생활을 해 나가는 데에는 돈이 중요하죠. 돈이 다라는 건 아니지만 돈은 중요합니다.
네.
기본 생계를 유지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경진 씨가 생각하는 돈, 경제는 그거보다 조금 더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왜 그럴까 하는 생각을 해봐야 돼요. 돈이 없으면 정말 체면을 구길 일이 너무 많다라는 걸 경험하셨던 것 같아요. 구차해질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제가 그 2007년도에 개그맨이 되고 나서요. 노력을 당연히 했죠. 했는데 제가 연기를 할 줄도 모르고 개그를 짤 줄도 모르고 코너를 같이 짜자고 하는 뭐 선후배도 없고 뭐 그러면서 이 길은 내 길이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영등포역으로 갔어요.
고향이 대전이니까 대전 가는 무궁화열차표를 끊고 카드를 냈는데 그 카드에 잔액이 없는 거예요.
아이고.
내려가지도 못했구나.
예, 내려가지도 못하고 다시 이제 코미디언실 들어가는데 그게 많이 힘들었죠.
그 왜 돈을 꿔주신지 이제 알겠어요.
<gasps>
작은 부분은 나도 이렇게 어려운 시절이 있었으니까 이 사람이 이렇게 어렵다고 하는 게 얼마나 이 사람한테는 힘든 일일까. 그래서 그거에 대한 공감과 이해로서 꿔주는 면도 아주 일부 있고요. 일부. 더 큰 이유는 꿔줄 돈이 없어. 그거는 결국 돈과 관련된 경제적으로는 나는 유능하지 않아, 지금 현재. 결국 돈과 관련돼서는 지금 현재 나는 무능한 상태야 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구차해. 이게 엄청나게 체면이 깎여지는 부분인 것 같아요.
네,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미치겠다.
그러니까 임신을 해서 아기가 태어나면 부모로서 아이를 보살피고 또 잘 성장하게 먹이고 이런 것도 사실은 다 경제적인 부분이 뒤따라야 되니까 그 부분에서 내가 잘 해내지 못하면 그건 나는 유능한 사람이 아닌 거고 자존심이 상하고 결국 나 인생은 또 구차해지는 거죠. 그걸 견딜 수가 없으신 것 같아요.